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한 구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쭈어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그 손에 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경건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베드로의 인생 거울이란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옛날 옛날에 한 영국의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은 핑크색을 좋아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왕궁 전체를 전부 다 핑크빛으로 물들였습니다. 이에도 성에 차지 않아서 왕이 먹는 음식과 심지어 마을을 다스리는 모든 집과 짐승들마저 핑크색으로 물들였습니다. 그래도 왕은 성에 차지 않았고 창문 밖에 보이는 들판과 그 나무와 그 하늘을 바라보며 모든 것을 다 핑크색으로 물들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왕은 한 신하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 모든 들판과 짐승들은 내가 핑크색으로 물들일 수 있다. 하지만 내가 보고 있는 이 하늘은 핑크색으로 물들일 수 없구나. 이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내가 큰 보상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자 신하들이 굉장히 고뇌에 빠졌습니다. 그러고선 한 신하가 왕에게 핑크색 빛이 나는 색 안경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이 색안경을 끼고 나자 왕은 모든 것들이 다 핑크색으로 보이게 되었고 그 자리에서 신이 나서 펄쩍펄쩍 춤을 추면서 굉장히 신, 신이 났습니다. 근데 그런 왕을 보면서 신하들은 한숨을 쉬고 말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펑크대왕 퍼시라는 영국의 동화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왕과 같이 자신이 보고 싶은 대로만 세상을 보려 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보고 싶은 대로 바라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말 속담에도 미운 사람 고운 데 없고 고운 사람 미운 데 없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것은 우리가 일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바라보는 것, 내가 굉장히 기쁜 일이 있어서 우리가 거울을 바라봤을 때 내 자신이 굉장히 뿌듯하고 신이 나지만, 때로는 우리가 안 좋은 일을 겪고 나서 우리가 바라본 거울의 나의 모습은 굉장히 내가 부족해 보이고 모든 게 다 내 탓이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거울, 즉 나의 거울은 내가 처한 상황과 나의 감정에 따라서 계속해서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세상을 보려는 것과 더 나아가서 이것과 마찬가지로 세상이 만들어 놓은 거울에 나의 모습을 비추어 볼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세상의 거울에서 바라본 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내가 가지지 못한 것, 남들을 바라보며 내가 불행을 느끼고 비교하면서 괜히 열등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내가 보고 싶은 대로만 세상을 사는 것과 또한 세상이 만들어 놓은 거울에 나를 비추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상황과 감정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곳을 바라보고 삶을 나아가고자 할 때는 안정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에도 자신의 거울로, 세상의 거울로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인물들이 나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의 마을로 들어가기 전에 예수님은 벳새다에서 맹인을 고치셨고, 맹인을 고치시기 전에는 사천 명을 먹이셨으며 사람들에게 많은 표적을 보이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이 사람들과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고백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말씀 팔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떤 이는 세례 요한, 어떤 이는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팔 장 이십팔 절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봤을 때 예수님은 선지자 중에 하나였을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회당이나 구전을 통해서 그들이 기다리고 그들이 원했던 메시아의 모습은 바로 당시 로마의 압제 속에 빠져있던 유대 민족을 구원할 다윗 왕과 같이 강력한 정치력을 가진 왕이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거울로 바라본 예수님은 다윗 왕처럼 정치적 메시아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다시 질문을 바꿔서 예수님은 사람들이 아닌 이제 제자들에게 묻곤 합니다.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에 제자 중 가장 충성스러웠던 베드로가 나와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주는 그리스도입니다. 베드로의 이 고백은 굉장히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있는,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듯한 답변인 것처럼 보입니다. 또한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라고도 우리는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베드로의 팔 장에 나오는 고백 이후 사건, 이 팔 장 이후 사건으로 제자들의 실패하는 모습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음을 우리는 마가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이 절정에 이르자마자 예수님의 기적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를 깨닫지 못하는 실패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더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미 베드로의 고백 이전에도 제자들이 비유를 이해하지 못하고 실패하는 모습에 대해서도 기록되어 있지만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그 횟수와 깊이가 점점 더 많아지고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과 예수님을 모른다고 저주하는 장면에서 그 실패의 절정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제일 처음에 예수님을 맞이했던 것도 예수님의 기적을 보며 예수님과 함께였던 제자들이 아니라 바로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을 읽으면 읽을수록 알 수 있는 것은 제자들은 실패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에서 제자가 실패되는, 마가복음에서 제자의 실패가 강조되는 이유는 마가복음이 기록될 당시 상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칠십 년쯤 기록되었고, 마가복음이 기록되기 전에는 육십사 년에 일어난 로마의 대화재 사건과 육십육 년에 일어난 로마의 유대인의 반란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건으로 인해서 당, 당시 신흥 종교였던 그리스도교, 즉 그리스도인들은 굉장히 많은 박해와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신앙을 배교하였고 절망과 좌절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은 삶을 지내게 됩니다. 그 가운데에서 마가복음의 저자는 남은 그리스도인들, 정체성을 잃고 신앙을 배교하고 절망과 좌절에 빠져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격려를 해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저자는 실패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그들의 실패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강조하면서 남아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는 이런 제자들처럼 실패하지 말아라. 오히려 남아있는 그리스도인들을 격려하면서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실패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제자들이 실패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첫째는 세상의 거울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기대한 예수님의 모습은 민족적 영웅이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예수님이 요술램프 지니처럼 우리의 모든 소원을 다 들어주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거울로 예수님을 바라봤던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실패한 메시아였을 것입니다. 자칭 메시아라고 말하는 어떻게 보면 그들의 눈에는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거울로 바라보았을 때 예수님은 인류의 구원을 위해 고난을 받는 순종하는 종의 모습이었습니다. 세상의 거울로 보았을 때 십자가는 실패한 메시아의 증표지만 하나님의 거울로 비춰봤을 때 십자가는 인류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자가 실패한 이유는 둘째로 자신의 거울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처음 고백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고백하긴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받고 돌아가실 것을 말하자 예수님께 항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긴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기 전까지는 베드로도 예수님이 메시아의 정체성을 가진 것에 대해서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육체적인 경험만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보았기에 예수님이 눈앞에 보일 때는 예수님을 믿고 따랐지만 예수님이 체포가 되어 죽기 직전까지 가자 예수님을 모른다, 예수님을 저주하던 모습을 보면 우린 알 수 있습니다. 즉 베드로의 눈앞에 보이는 자신의 거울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알 수 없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하는 베드로에게 사탄이라는 과격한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베드로는 하나님, 사람의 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일은 우리의 유한한 생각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거울로 우리에게 인도하실 하나님의 일을 예측하는 것은 우리의 인간의 한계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만 예수님을 바라봐서는 하나님의 일을 알지 못합니다. 제자가 실패한 이유에 대해서 우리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의 거울로, 당시 유대 민족들이 생각했던 거울로, 그들이 원하는 거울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두 번째는 사람의 거울로 우리 나 자신이 보고 싶은 대로 예수님을 바라보았기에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는 실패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고 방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실패하지 않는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해야 됨과 또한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버려야 할 것과 가져가야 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하나님의 거울 앞에 우리의 삶이 비춰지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의 거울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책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에서는 알에서 깬 줄무늬 애벌레의 이야기로 전개가 됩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막 알에서 깨서 자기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자신의 삶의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 많은 애벌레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것을 발견하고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이 애벌레들은 서로를 짓밟으면서 하나의 기둥을 쌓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묻자 아무도 이 기둥을 오르는 이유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그저 다른 애벌, 다른 애벌레들이 높은 기둥을 쌓는 것만 보며 그들도 맹목적으로 기둥을 서로 쌓고 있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이 방법만이 삶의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기둥 꼭대기에 무엇이 있을까 의구심이 들지만 기둥에 오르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멈추면 뒤처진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줄무늬 애벌레는 세상의 거울에서 자신을 바라보았습니다. 세상의 거울은 우리 개인이 세상에 묻혀 살아가는 것이 정답이라 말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수많은 군중들 속에서 그 군중들, 군중들 중 하나가 될 때가 있습니다. 줄무늬 애벌레와 같이 맹목적으로 그냥 높은 기둥을 향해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만들어 놓은 거울 앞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없습니다. 루시와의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 이런 책에서 이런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무런 열정도 마음의 갈등도 불확실한, 불확실한 것도 의심도 심지어 좌절도 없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다. 그는 다만 하나님에 관한 생각을 믿고 있을 뿐이다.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우리는 군중들 속에서 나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개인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키르케고르가 살았던 당시 덴마크의 국교는 기독교였고, 키르케고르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세러모니로 세례를 받고 교회를 다니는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군중 속에 묻혀서 군중의 신앙을 자신의 신앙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각 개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용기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 전체를 마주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앞에 선 각 개인을 만나시길 원합니다. 마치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아 헤매는 목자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 개인을 만나시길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자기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첫 번째는 바로 세상의 거울입니다. 두 번째는 나의 거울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어느 순간 줄무늬 애벌레는 노란 애벌레를 밟고 올라가야만 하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결국 줄무늬 애벌레는 노란 애벌레를 밟고 올라서게 됩니다.
그리고 노란 애벌레 눈에 비친 자신의 공포스러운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순간 모든 것이 의미 없다라고 느낀 줄무늬 애벌레는 노란 애벌레에게 사과하고 같이 기둥에서 내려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흘러 어느 순간부터 줄무늬 애벌레는 다시 지루함을 느끼기 시작했고 더 나은 가치를 찾을 거라는 기대로 다시 기둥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노란 애벌레는 기둥에 오르는 것을 멈추고 노란 애벌레의 길로 나아가게 됩니다. 무작정 노란 애벌레는 길을 떠나다가 나비가 되기 위해 웅크리고 있는 늙은 애벌레를 만나게 됩니다. 애벌레들에게 나비는 아름다운 두 날개로 날아다니고 또 하늘과 땅을 연결하며 달콤한 이슬을 마시고 꽃에서 꽃으로 사랑의 씨앗을 전해주는 아름다운 존재였습니다. 노란 애벌레는 늙은 애벌레에게 말했습니다. 나와 당신 속에 나비가 있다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내 눈앞에 보이는 거라고는 솜털로 쌓인 벌레뿐인데. 늙은 애벌레는 말했습니다. 애벌레의 길을 포기할 만큼 날개를 원하는 마음이 간절해야 돼. 자신의 거울로 바라본 노란 애벌레에게 자기가 가진 것이라고 솜털뿐이었습니다. 그저 작은 벌레에 불과했습니다. 우리도 나의 거울로 바라봤을 때 나의 모습이 남들에 비해 너무 한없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의 거울과 세상의 거울 앞에 섰을 때 나는 너무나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애벌레가 아닌 나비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만을 보여주는 나의 거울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내 안에 나비가 없다라고 외치는 나의 거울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의 가능성을 제한시키는 작은 나의 거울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우리의 삶이 하나님 거울에 비춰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버려야 할 것이 나의 거울과 세상의 거울이었다면 이제 우리가 가져갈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면 우린 너무 무겁게 생각이 듭니다. 꼭 나의 목숨을 내려놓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세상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닌 각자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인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는 십자가에 대한 선 이해가 필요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자가는 곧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표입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에 우리의 응답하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은 사랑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기에 우리는 사랑을 함으로써 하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울에 비춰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거울에 비춰진 삶이 될 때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신 삶의 이유와 목적을 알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닮아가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거울이 되는 성공한 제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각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바다라는 삶을 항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름 아닌 다른 것들도 필요하겠지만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삶의 방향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그런 나, 나침반을 켰다고 해서 나침바늘이 올바, 올바른 방향을 찾기 위해서 나침바늘은 수없이 요동을 치며 방향을 찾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수없이 많은 갈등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에서 베드로는 실패한 제자였지만 이 마가복음 이후에 복음서에서 우리는 알 수 있듯이 그 누구보다 예수님을 따라 나섰던 하나님을 닮아간 인생을 살았던 제자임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다면 다음으로 와야 할 질문은 바로 너는 누구냐? 라는 질문입니다. 너는 누구냐? 베드로의 인생 거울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닮아가는 인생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때론 나의 거울과 세상이 만들어 놓은 거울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남들과 비교하며 불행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실패한 제자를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성공한 삶으로 이끄셨던 것처럼 우리의 십자가를 지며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거울에 비춰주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베드로의 인생 거울과 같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